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문이 닫힙니다. 구 층. 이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칠 층. 칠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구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지하 사 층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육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삼 층. 지하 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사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일 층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